MBTI 연애를 글로 배우는 순위. 16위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ESFP. 15위 사교적인 외교관 ESFJ. 14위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 13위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ESTP. 12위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 11위 엄격한 관리자 ESTJ. 10위 호기심 많은 예술가 ISFP. 9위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ENTP. 8위 만능 재주꾼 ISTP. 7위 대담한 통솔자 ENTJ. 6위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5위 용감한 수호자 ISFJ. 4위 논리적인 사색가 INTP. 3위 열정적인 중재자 INFP. 2위 선의의 옹호자 INFJ. 1위 용의주도한 전략가 INTJ.